자, 오늘은 마음을 방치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미국 최고의 암치료 전문의가 누군지 아세요? 놀랍게도 한국 사람이에요. 김의신 박사님이신데요. 김의신 박사님은 세계 최고의 암센터인 엠디 앤더슨 암센터 종신 교수님이에요. 핵의학 전문의가 되시고요. 미국에서 최고의 의사로 두 번이나 선정된 분입니다. 김 박사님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김 박사님이 엠디 앤더슨 암센터에서 암을 치료할 때 박사님과 같은 교회에 다니고 있는 한인 여성 세 명이 난소암에 걸려서 병원에 찾아오는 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거의 비슷한 정도의 암이었어요. 그래서 같은 과정으로 치료 과정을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안타깝게 한 분은 육 개월 만에 돌아가셨고 다른 한 분은 이 년 만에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똑같은 암이고 똑같은 정도의 암이었는데 한 분은 무려 이십팔 년을 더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김의신 박사님이 이 사건을 보고 깜짝 놀라서 도대체 어떤 요인 때문에 이런 차이가 일어나는가 하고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연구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때 찾아낸 게 지금 뭐냐면 암과 마음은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찾아냈다는 것입니다. 육 개월 만에 죽음을 맞이한 분은 자신이 암에 걸린 것에 대해서 매우 분노하고 원망하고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면서 자신의 감정을 제대로 조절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년 만에 세상을 뜨신 분도 마음에 특별한 그 무엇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의심이 너무 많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늘 의사에게 따지듯이 질문을 하고 치료 과정을 제대로 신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십팔 년을 더 산 분의 특징은 뭘까요? 그분은 뭐가 달랐을까요? 김의신 박사님은 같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해서 볼 때 그분의 특징은 기도였다고 얘기했어요. 암 진단 전에는 부부싸움을 굉장히 많이 하는 가정이었답니다. 근데 암 진단을 받고 나자 이분의 삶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려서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삶의 자세를 완전히 바꿨다는 것이죠. 일단 원망이나 남 탓을 하지 않기로 결단했다는 거예요. 항상 웃으면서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를 하고 다녔다는 거죠. 그리고 말씀을 들을 때는 아멘 아멘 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정말 자신에게 주시는 마지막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받아들이고, 찬송을 부를 때는 온 마음을 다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찬양을 하고, 그리고 이것이 마지막 순간이라는 생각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하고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웃어주고 안아주고 오히려 본인이 아픈데도 상대방을 격려해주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이분이 투병 초기 때는 이런 기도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아이들이 대학 갈 때까지만이라도 딱 오 년을 더 살게 해주세요. 그리고 오 년 뒤에는 하나님, 아이들이 결혼할 때까지만 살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다고 하고요. 그렇게 이십팔 년을 더 살았다고 합니다. 기자가 김의신 박사님에게 이런 질문을 했어요. 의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기적이 암 환자들에게 실제로 일어나느냐? 그랬더니 김의신 박사님이 실제로 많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특별히 교회 다니는 사람들 사이에서 갑자기 암이 없어지거나 암이 있지만 평범하게 건강하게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박사님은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 특별히 교회 잘 다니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건강하고 병이 있어도 잘 이겨나고 또 실제로 발병률, 암 발병률도 다른 집단과 비교해서 현저히 낮은 것을 보게 되는데 이것이 다 영혼이 평안하고 건강해서 일어나는 현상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저는 이 인터뷰를 듣고 이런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교회를 주시고 예배를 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하신 것은 우리를 힘들게 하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건강하게 만들고 우리를 복되게 만들고 우리를 성장시키고 우리를 축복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주신 선물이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보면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도둑, 마귀가 온 것은 병들게 하고 망가지고 무너지고 망하게 하려고 왔어요. 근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뭐냐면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근데 생명만 주신 것이 아니에요. 그 생명이 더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예배를 세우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셔서 우리의 삶이 변하게 하시고 인격이 변하게 하시고 생활의 태도가 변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결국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전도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천사가 직접 전도하는 게 효과적일까요? 아니면은 여러분이 직접 전도하는 게 더 효과적일까요?
천사가 훨씬 더 전도를 잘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도하라고 하셨을까요? 천사보러 직접 전도하라고 하면 훨씬 더 많은 사람을 얻을 수 있잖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전도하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유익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전도를 통해서 많은 걸 배워요. 전도를 통해서 많은 하나님의 역사를 봅니다. 전도를 통해서 겸손해져요. 전도를 통해서 내가 구원받은 것이 정말 대단한 것이구나 알게 돼요. 전도를 통해서 기도하게 돼요. 전도를 통해서 낙심도 배우지만 전도를 통해서 기적도 경험해요. 그래서 전도하라고 하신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결국 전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려고 우리에게 가서 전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일은, 하나님의 일은 위기가 아니라 우리를 축복하시려는 하나님의 선물이요 도구인 거예요. 그런데 말이죠, 하나님의 일은 결국 우리를 축복하기 위해서 주신 거잖아요. 우리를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주신 거라고 그랬죠. 그런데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그 복을 누려야 하는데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하나님을 대적해요. 어떤 교회 한 권사님이 일반 가정용 피아노를 교회에 헌물했어요. 교회는 그 피아노를 가지고 예배를 드리며 찬송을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십 년이 흘렀어요. 교회가 성장했습니다. 그때 한 새 가족이 등록했고 이 새 가족이 몇 년간 신앙생활하면서 크게 은혜를 받아 교회에 그랜드 피아노를 헌물했습니다. 피아노가 이제 두 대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그 전에 작은 피아노를 소예배당에 놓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본당에 그랜드 피아노를 놓게 되었어요. 그러자 피아노를 헌물했던 권사님과 그의 자녀들이 크게 반발했습니다. 자기 가정을 무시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굳은 얼굴로 예배를 드리고 그 세 가족을 향해서 아주 모질게 말을 했습니다. 결국 이제 예수님 믿은 지 이 년밖에 되지 않은 그 세 가족이 교회를 떠났어요. 그리고 피아노 옮기는데 함께했던 청년들과 집사님들에게 일일이 그 권사님이 전화를 걸어서 왜 나한테 말도 안 하고 피아노를 옮겼냐고 따지기 시작했어요. 막 화를 냈다는 거죠. 그 결과 청년들이 상처를 받아 교회를 떠났다고 합니다. 왜 피아노를 교회 하나님 앞에 헌물한 것이죠? 하나님께 감사하고 더 복되게 찬양하고 예배가 은혜롭고 교회가 은혜롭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고 처음에 그렇게 헌물했던 거잖아요. 처음에 마음은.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 있더라는 거죠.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하나님을 대적해요.
우리 그럴 수 있어요. 성가대 하면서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어요. 교사하면서 하나님 대적할 수 있어요. 안내하면서 하나님 대적할 수 있어요. 교회 일 하면서 하나님 대적할 수 있어요. 더 놀라운 것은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어요. 예배 드리면서 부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목사님이 오늘 무슨 설교 하나 평가하면서 마음으로 조롱할 수도 있고, 찬송을 부르면서 짜증을 낼 수도 있고, 기도하면서 자기를 드러내려고 과시하려고 할 수도 있고, 봉사하면서 다른 교인을 평가하고 미워할 수도 있고, 주차 안내하면서 상대방의 차를 보면서 그 가정의 경제력을 폄하할 수도 있어요. 축복받을 수 있는 시간에 축복의 도구를 가지고 축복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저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오늘 입다가 딱 그랬다는 거예요. 입다는 사사입니다. 그런데 길르앗 사람이었어요. 길르앗 사람은 에브라임 지파에서 쫓겨난 사람들이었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에게 굉장히 오랫동안 무시를 당하며 살아왔어요. 그래서 상처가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때 이스라엘 땅에 전쟁이 일어났어요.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침공한 것입니다. 그러자 그때 사사인 입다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암몬 자손과 싸우게 되었어요. 그리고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무리 전쟁을 하고 있는 중에 갑자기 에브라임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입다를 찾아온 거예요. 그러면서 입다에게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야, 입다야, 그리고 너희 길르앗 사람들아, 너희들이 암몬 자손과 전쟁을 했다고 하는데 왜 전쟁 전에 우리를 부르지 않았어? 이 길르앗 인간들, 네 천박한 것들이 니들이 전쟁 승리해서 영광을 독차지하려고 했던 거지. 너희들이 에브라임 사람을 무시해? 우리 에브라임 지파를 무시해? 이제 우리가 너의 처자식들을 다 죽여버릴 거야. 그렇게 협박을 했어요. 이 말을 듣자 입다의 눈이 돌아갔습니다. 완전히 이성을 잃었어요. 그래서 에브라임 사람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동족 상잔의 비극이 일어난 거예요. 같은 민족끼리 싸운 거예요. 그래서 입다가 에브라임 사람 사만 이천 명을 죽이는 일이 벌어졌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전쟁을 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사람을 죽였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같은 민족을 죽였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사람인 에브라임 지파 사람을 죽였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같은 이스라엘 사람을 죽였어요. 이것이 입다의 큰 실수였습니다. 아무리 에브라임 사람이 약 올리고 화나게 했어도 같은 동족인 이스라엘 사람을 죽이면 안 돼요. 또한 하나님께서는 에브라임 지파와 싸우라고 명령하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분노 하나 때문에 같은 민족과 싸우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사람을 사만 명 이상 죽이는 죄악을 저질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을 속상하게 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마귀의 종이 될 수 있어요. 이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축복을 받아도 부족할 판에 왜 스스로 저주의 길을 가는 걸까요? 저는 우리 희망을 노래하는 교회 성도들은 오직 축복된 길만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 감정에 지배당하지 말아야 돼요. 입다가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을 죽인 이유가 뭐예요? 분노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부정적인 감정에 끌려간 거예요. 그 결과 하나님의 백성 에브라임 사람들을 죽이는 죄를 짓고 만 것입니다. 입다는 매우 감정적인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입다에게 암몬 자손과 싸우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입다가 전쟁터에 나가 싸우려고 했는데 적군의 숫자가 많으니까 두려웠던 모양이에요. 감정을 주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상한 행동을 해요. 갑자기 소리를 지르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번 전쟁에서 내게 승리를 주신다면 제가 집에 돌아갔을 때에 나를 첫 번째로 맞이하는 사람을 번제로 드리겠나이다. 전쟁에서 승리했어요. 집에 돌아갔어요. 첫 번째로 자기를 맞이한 사람이 바로 자기의 외동딸이었어요. 입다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신의 옷을 찢고 엉엉 울면서 하필 왜 네가 나오냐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래도 하나님께 서원했기 때문에 갚아야지. 그렇게 결국 외동딸이 죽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 제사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람을 살리시는 분이시지 죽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기도예요? 엉터리 기도입니다. 정말 엉터리 기도죠. 이게 바로 감정에 끌려갔을 때 일어나는 일들인 거예요. 여러분에게 부정적인 감정이 있어요? 분노, 원망, 미움, 시기, 질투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 마음에 끌려가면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면서도 스스로 망하는 길로 갈 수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감정에 지배당하는 사람이 아니라 말씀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 돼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러므로 욱하는 감정, 질투의 감정, 미워하는 감정이 나와 내 가정과 자녀를 파멸의 길로 이끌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여러분 그런 감정이 나올 때마다 예수의 이름으로 대적하면서 그런 감정과 싸워야 되는 거예요. 부정적인 마음이 올라올 때 그걸 내버려 두면 안 돼요. 예수의 이름으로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안에 있는 분노, 절망, 미움, 시기, 질투, 낙심을 심어주는 악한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외치고 그 부정적인 마음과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 마음의 기쁨이, 내 마음의 용서가, 내 마음의 자비가, 내 마음의 사랑이, 내 마음의 희망이 임하도록 위하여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악한 영이 떠나가고 성령께서 주시는 놀라운 회복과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김의신 박사님이 암에 지는 사람, 암에서 이기는 사람이라는 책을 쓰셨는데 그 책에 보니까 이런 문구가 있더라고요. 내가 의사가 된 이후로부터 몸으로 직접 깨달은 것이 있다. 불행한 마음은 불행을, 희망적인 마음은 희망적인 삶을 가져왔다. 당연히 전자는 스스로를 더 큰 불행에 빠뜨리고 후자는 스스로를 구원했다. 감정에 지배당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실체가 아니에요. 그것은 우리를 속이는 사탄의 계략입니다. 부정적인 감정에 지배당하지 말고 싸우셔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지배를 받으세요. 은혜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더 많이 찬송하시고 의도적으로 감사하세요. 그러면 이깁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축복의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